안전하게 풋살장 이용하는 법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풋살장 안전 반드시 체크! 풋살장 이용 전 시설에 문제가 없는지 미리 확인해요. 안전을 위해 정해진 출구만 이용해야 해요. 풋살장은 클라이밍장이 아니에요. 골대 매달리기 금지! 골대가 전도되지 않도록 다양한 방식으로 고정해요. 운동화는 꼭 착용! 운동 전 준비 운동은 필수! 운동하며 다치지 않도록 서로 조금만 더 배려해요. 모두가 책임감 있게 지켜야 할 풋살장 안전수칙. 우리 모두 즐겁고 안전하게 풋살해요.